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존보세 게임 채널의 지존보시입니다. 오늘 깨본 맵은 X스텝인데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 두 번째 피해주시고, 자, 제 채널 맨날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죠? 어떻게 하는지. 여기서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. 아, 제가 지메 영상만 한다고 그러는데 조만간 다른 것도 할 겁니다. 여기 어려워요, 많이. 저희 두 번째 코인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아래로 내려가 주시면 돼요. 여기서 가주시고 공점 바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 여기 페이크 피해주시고, 또 페이크가 안 있네. <clears throat> 아, 코인을 먹은 대가입니다. 저는 노코인님이 정말 존경하거든요. 제 채널 보신다면 노코인님 구독해주세요. 유튜브 그 채널에다가 그 노코인 치시면 됩니다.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이라서 그분 해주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떴, 떴, 떴 이렇게 해주시고, 페이크 하나 피해주시고, 여기 페이크에 페이크를 피해주시고, 저기까지 오셨다면 거의 다 깬 겁니다. 위, 아래, 위, 아래, 여기 네 번 눌러주시고 바로 점프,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 이거 눌러주시고, 자기 위로 가주시고, 또 위로, 아래, 중간으로 가주시면 클리어! 아주 쉽죠? 자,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